귀여운 포즈 간단하게 한 번만 보여주시죠. 한 발짝만 더 뒤로 와주시겠어요? 예, 감사합니다. 예, 본인이 생각하는 어, 고양이의 귀여운 포즈나 아니면 백동현만의 귀여운 포즈가 있다면?
이런 이런 게 있긴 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본인이 그냥 자유롭게 팬분들을 위해서 포즈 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저한테 이거 팬분들 드린다고 뭐 맡겨놓으셨잖아요. 자, 이거 받아가시고요. 자, 이거 팬분들을 향해서. 자, 상하 씨도 한 번씩 바라봐 주시고 이 층도 한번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혹시 나는 이 포즈가 정말 보고 싶다 하는 게 있으시면 큰 소리로 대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깨물하트.
어떤, 어떤 거 말씀인가요?
깨물하트. 보라트, 보라트, 보라트.
아, 볼하트! 볼하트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그 깨무는 하트.
깨물고.
예. 어, 셔터 소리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자, 예, 포토타임도 이제 여기까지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이제 우리 동현 배우님 팬분들을 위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몇 번이고 말씀드려도 참 부족한 말인데요. 언제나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이 개와 고양이의 시간이라는 작품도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저도 이제 앞으로 또 제가 할 수 있는 걸 열심히 해내가면서 더 나은 사람, 더 나은 배우가 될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다들 어, 계속 저와 함께 해주셨으면 너무 감사하겠고요. 네, 마음 잊지 않고 항상 처음처럼 열심히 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네,
네, 앞으로도 우리 동현 배우님 앞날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 개와 고양이 시간도 앞으로 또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인사 드릴 텐데요. 여러분들.